안녕하세요. 네, 곤충티비입니다. 네, 먼저 영상을 보시려면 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네, 눌러주시고요. 네, 시청 많이 부, 부탁드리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보시면 괜찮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장수풍뎅이 암컷이 죽었습니다. 네, 오늘은 장수풍뎅이 암컷이 네, 죽어, 죽었는데 네, 아까 제가 소개, 그냥 소개하려 했는데 장수풍뎅이 암컷이 이대로 가만히만 있습니다. 여기 네, 이렇게 가만히 있어서 네, 제가 <clears throat> 열 시, 제가 아홉 시인가 그때 나가서 보니 그때 이, 이, 상, 이 상태로 있어 그냥 놔뒀는데 네, 지금 와보니 네, 이렇게 돼, 네, 이렇게 죽어버렸네요. 네, 그래서 제가 잠깐 꺼내볼 건데 네, 그러면 잠깐 꺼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죽었습니다. 예, 네, 여러분 이렇게 움직여도 네, 까딱 안 하고요. 네, 죽었네요. 네, 산란을 하다가 네, 다 돼서 네, 죽은, 죽은 겁니다. 네, 장수풍뎅이는 <clears throat> 네, 산란 후 네, 죽게 돼 있거든요. 네, 장수풍뎅이는 여러분 산란 후 죽게 돼 있습니다. 네, 이제 묻어줘야겠고요. 네, 오늘 장수풍뎅이 암컷이 네, 죽어서 네, <clears throat> 묻어줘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서 뭐 영상 마치고요. 네, 구독 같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좋아요를 네, 눌러주시고 시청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곤충티비였습니다.